네, 안녕하세요. 소장입니다. 자, 전 세계 주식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키워드 중 하나는 반도체입니다. 에이아이나 전기차, 데이터 센터, 스마트폰, 클라우드 등 많이 있지만 현대기술의 중심에는 반드시 반도체가 존재하죠. 특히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 고성능 컴퓨팅, 자율주행, 인공지능 연산이 급증하면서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가 산업 전반의 바로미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자, 그리고 삼성전자에도 드디어 기류가 바뀌고 있습니다. 긴 겨울잠 같았던 시간이 끝나고요. 이제 슬슬 방향을 틀 조짐이 보이는데요. 최근 반도체 수출이 눈에 띄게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요. 미국의 반도체 지원 법안 통과로 미국에 발딛고 있는 기업들이 전선에 먼저 서게 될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와 함께 움직일 수밖에 없는 종목들, 그 중에서도 제가 꼽은 핵심 플레이어들 세 가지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흐름을 읽을 타이밍인지 아니면 다시 기다려야 될 타이밍인지 끝까지 보시다 보면은 방향이 잡히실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중간에 우리 시청자분들만 누릴 수 있는 이 혜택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이것 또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요즘 반도체 업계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마치 꽁꽁 얼어붙어 있었던 겨울산에 갑자기 봄 햇살이 퍼지듯이 수출 지표가 아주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관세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유월에 반도체 수출이 무려 백오십억 달러, 한화로는 약 이십조 원에 달하는 규모로 월간 기준 역대 최고 기록을 새로 썼다고 합니다. 물론 지난 연말에, 그러니까 이게 십이월 정도에도 비슷한 수치의 수출액을 보인 적은 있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한 반짝 반등이 아니라 그때의 기록마저 넘어서면서 진짜 반도체 업황이 회복하는 흐름에 들어선 거 아니냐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라면은 이제 반도체 산업에도 긴 터널 끝에 출구가 보이기 시작한 것으로 보일 수가 있겠죠. 자, 시장에서는 이번 흐름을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진짜 불이 붙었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고요. 자, 꽉 막혀있던 판이 뒤집히는 시점, 지금이 바로 그 문턱일 수 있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반도체 수출이 가파르게 증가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여러 흐름이 맞물려 있는데요. 우선 중국 정부가 중고 자동차나 가전제품을 새 제품으로 바꿀 때 보조금을 지원하는 이 이구 환신 정책 효과, 이거를 시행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반도체 수요에도 어, 불이 붙고 있고요. 여기에 최근 들어서 에이아이 서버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면서 전 세계적으로도 데이터 센터 확장 흐름도 같이 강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산업 전반의 흐름들이 결국 메모리 반도체, 특히 디램 수요를 자극하고 있는 원인 중에 하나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디디알 파이브, 에이치비엠 같은 고부가가치 메모리 제품들의 수요도 탄탄하게 유지가 되면서 올해 들어서 주요 메모리 제품의 고정 가격이 반등한 것도 긍정적인 흐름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해줬었는데요.
자, 그 배경에는 트럼프 전 행정부 시절에 세법 개정안 통과 소식이 자리 잡고 있죠. 자, 이번 법안에는 반도체 기업들이 받을 수 있는 세액 공제율은 기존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확대하는 방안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만약 이 내용이 하원에도 최종 통과가 된다면 앞으로 미국 내 공장을 새로 짓거나 이 착공을 앞두고 있는 반도체 기업들에게 어, 굉장히 큰 혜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 반도체법이 주목받는 이유에는 단순히 세금 공제에 그치지 않기 때문인데요. 자, 실제로 이 시설과 장비 투자는 물론이고 반도체 공장 건설에 대한 직접적인 이 보조금 혜택 지원까지 포함되고 있거든요. 자, 이런 흐름들을 보고 나면은 하반기 시장이 코스피 오천 포인트를 달려가고 있는 그런 시나리오가 현실화가 될 경우에 반도체주는 그 중심에서 가장 먼저 반응할 가능성이 높겠죠. 왜냐하면 이 반도체주는 경기 민감 섹터 중에서도 대표주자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과거부터 코스피 흐름과 함께 움직이는 커플링, 커플링 특성을 뚜렷하게 보여줬기 때문이죠. 자, 또 하나 중요한 건 계절적인 흐름인데요. 자, 보통 반도체는 삼 분기, 사 분기에 실적이 가장 잘 나옵니다. 이런 계절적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하반기에는 전반적인 수급 흐름에도 이 탄력이 붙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자, 아직까지는 물론 그 미국에서 상호관세 조치를 본격적으로 시행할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반도체 관련 관세 이슈가 하나의 이 변수로 작용을 하고 있긴 해요. 다만 우리 정부가 지금 미국과 계속해서 통상협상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이게 잘 풀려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면 그때부터는 정말 본격적인 상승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괜히 불안해 하시기보다는 오히려 이런 이슈들이 잘 정리되는 시점을 염두에 두고 하반기 반도체의 흐름을 꾸준하게 이 체크해 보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이 세 가지 핵심 기업 분석이 들어가기 전에 잠깐 중요한 이야기 하나만 짚고 넘어가 볼게요. 요즘처럼 실적 시즌이 접어드는 구간에서는 이 분기 실적 주도주 이런 개념을 꼭 이해하고 가셔야 되거든요. 자, 이걸 알고 보는 것과 모르고 보는 것 결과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잠깐만 집중해서 들어보시고요. 이 흐름을 알게 되시면 시장에서 먼저 치고 나가고 이 수익도 먼저 가장 먼저 챙기실 수가 있으니까요. 우리 특별한 혜택을 간단히 전달하고 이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평소에 여러분들이 뉴스를 왜 챙겨보세요? 남들보다 발빠르게 세상 돌아가는 거를 알고 싶으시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부자들은 한 발 더 나아가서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를 뜨겁게 달구던 원전 해체, 이 부분이 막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뉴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원전 해체 관련주는 뭘까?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사회적 이슈는 곧 뭐다? 돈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 돈이 되는 힌트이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이 돈으로 직결이 되고 그만큼 그 이슈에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라면 항상 이런 경제적 이슈, 뉴스를 챙겨보면서 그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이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나도 이제 부자가 되고 싶다. 이렇게 한 번이라도 생각하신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게 뭐냐? 근로소득으로 돈을 벌어서 저축하는 것만으로는 부자가 되기 힘든 세상에 왔어요. 자, 그래서 돈이 돈을 벌어주는 금융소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누구보다 잘 아시죠? 자, 하지만 이렇게 매번 지나가는 이야기로만 듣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운 좋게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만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돈이 돈을 벌어다 주는 금융소득, 자본주의의 꽃이 뭐죠? 바로 주식입니다. 자, 여러분, 주식시장은 일 년에 딱 네 번 진짜 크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삼 개월에 한 번씩 발표되는 분기 실적 시즌, 발표 시즌이 있는데 지금은 이 분기죠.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죠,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면 다음 분기 이 주도주, 다음 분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이 종목 하나를 찾았어요. 자, 이렇게 우진엔텍처럼, 자, 두산에너빌리티처럼 굉장히 크게 크게 큰 폭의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주식시장의 큰 손들이 매집이 끝나고 이렇게 막 상승을 시작하고 있는 이 초입 구간, 이 초입 구간 정말 중요하죠. 제가 뭐라 그랬죠? 큰 손들이 사고 있는 폭발적인 상승 바로 직전에 들어와 있는 구간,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지금 바로 매수하면 어떻다고요? 크게 수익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 한 달 안에 이렇게 최소 세 배 이상 초급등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이에요. 자, 이 기업이 진짜 실적도 좋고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완벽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공개적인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리진 못하지만 이제는 나도 남들처럼 주식으로 돈 벌고 싶다. 다들 주식으로 수익 났다고 하는데 내 주위에는 없고 소문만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정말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종목을 미리 알아서 준비하고 싶다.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번에도 저에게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원전해체 관련주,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죠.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가는 얼마인지, 이 목표가는 얼마인지, 수익률 몇 퍼센트에 어떻게 매도를 하라고 하는지까지 아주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드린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됐어요? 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제가 유월 초에 문자를 드리고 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소개를 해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무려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무려 세 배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저도 진짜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이런 좋은 소식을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어서 뿌듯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인내심도 있으시고 집중력도 있으신데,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인내심도 있으시고 집중력도 좋으신데 이 정도까지 보셨으면 진짜 이번 기회에 이번 정부에서도 어때요? 부동산보다 주식 투자를 장려하고 있잖아요. 이제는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수익 났다는 주변 소식만 듣지 마시고 진짜 이제는 금융소득으로 큰 돈을 버실 자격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도 나는 돈 벌 자격 있고 이제는 부자 될 자격 있다, 이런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만 여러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해놨죠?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번호로 저에게 부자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하나씩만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자, 진짜 삼 주 안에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진짜 저마저도 기대가 된다. 제가 정확히 삼 주 뒤에 이 종목명이 뭔지를 영상에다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 지금 저에게 이렇게 부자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돈 드는 거 아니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한 달 뒤에 이 종목명이 뭔지 공개를 하고 나면 그때 가서 진짜 이렇게 미친 듯이 급등해 있는 이런 차트를 보시고 나서 그때 이 영상을 보고서 그냥 지나치지 말걸, 문자를 한번 보내볼 걸, 그때 문자 보냈으면 도대체 얼마가 내 통장에 찍혀 있을까라고 하면서 땅을 치고 후회하셔도 소용이 없어요. 지금이 딱 기회다. 첫 번째 기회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국장이 막 활성화되고 있는 이 시점에 큰 돈을 움직이는 큰 손들, 세력들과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지금이 뭐라고요? 기회다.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잘 모르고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내가 잘 모르더라도 주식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주변에 계시잖아요. 저에게 문자 받아보시고 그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는데 주가가 올라갔다라고 하면 어깨 으쓱해지시겠죠?
아니면 나는 나이가 많아서 잘은 모르겠지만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을 한번 사봐라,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한 종목이 나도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이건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해놨죠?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번호로 뭐라고 보내시라고요? 부자. 이렇게 두 글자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분들에게 똑같이 무료 추천해드린 것처럼 이 하반기를 주도하는 한 종목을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셨다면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없고요. 다시 한번 제 영상에 돌아와 주셔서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걸로 보답을 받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삼 위 기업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 위는 일 위와 이 위 이 두 기업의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준비를 했는데요. 반도체 장비 섹터에서 한 종목을 골라봤습니다. 바로 원익 아이피에스인데요. 이 원익 아이피에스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원익 그룹의 계열사 중 하나입니다. 원익 그룹을 보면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원익 그룹의 계열사 중 하나예요. 이 원익 그룹을 보면 크게 지주사인 원익, 그리고 중간 지주 역할을 하는 원익 홀딩스가 있고요. 자, 그리고 장비를 담당하는 원익 아이피에스가 있고요. 이 소재 부분에서는 이게 머티리얼즈처럼 이 반도체 소부장 전반을 아우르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원익 아이피에스는 단순한 개별 장비주가 아니라 반도체 생태계 안에서 꽤 중요한 허리 역할을 맡고 있는 셈이죠. 자, 특히 최근에 원익 홀딩스가 이 지주사 상법 개정 이슈 덕분에 오히려 원익 아이피에스보다 주가 흐름이 더 가파르게 올라오는 모습도 보여줬었는데요. 참고로 원익그룹이라는 회사 자체가 애초에 삼성과 함께 시작한 그룹입니다. 자, 초창기부터 삼성전자가 주요 거래처였고요. 지금도 가장 큰 고객사로는 이 삼성전자, 뭐 삼성 디스플레이, 에스디아이, 그리고 북미 고객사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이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수출보다는 국내 수요, 이 국내 수요 의존도가 높은 편인데요. 자, 실제로 매출의 약 칠십육 퍼센트가 내수에서 발생하고 있고요. 자, 그 중에서도 이 삼성전자와 관련된 매출 비중이 과거에는 오십 퍼센트에서 이 칠십 퍼센트까지 차지했던 적도 있을 만큼 삼성과의 연결고리가 굉장히 깊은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구조 때문에 이 원익 아이피에스는 삼성전자의 투자 사이클과 거의 함께 움직이는 기업입니다. 자, 삼성이 반도체 공장에 투자를 하면은 장비 납품 기업인 원익 아이피에스는 바로 매출로 연결이 되기 때문인데요. 특히 올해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모두 에이치비엠 중심으로 미국과 국내에서 동시에 설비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원익 아이피에스 입장에서는 고객사가 투자할수록 매출이 올라가는 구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최근에는 미국 반도체법 통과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앞으로 미국에 진출하는 국내 반도체 업체들이 현지에서 장비를 조달하려는 수요도 생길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럴 경우에 기술력과 신뢰도를 모두 갖춘 이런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기업이 직접적인 수혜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 원익 아이피에스는 삼성이 어디에 투자하느냐를 중심으로 해서 계절처럼 흐름을 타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흐름은 지금 분명하게 이 상승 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삼성전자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원익 아이피에스 주주 구성만 봐도 이 회사가 누구와 연결되어 있는지 바로 감이 오실 텐데요. 자, 이 지주사인 원익홀딩스가 약 삼십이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삼성전자도 무려 칠 퍼센트 가깝게 지분을 들고 있습니다. 즉 단순한 고객사 관계를 넘어서 삼성 입장에서도 전략적인 이 파트너로 생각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구조 덕분에 이 삼성전자가 반도체에 투자를 한다면 원익 아이피에스는 수혜를 먼저 그리고 더 크게 받는 구조라고 봐도 무리가 없겠습니다. 자, 그럼 이 원익 아이피에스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은 이 삼성전자 주가가 오르면 같이 오르고 내릴 때는 같이 조정받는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이월에 전고점 부근을 힘있게 돌파했던 흐름이 있었는데요. 자, 지금은 이 고점 이후의 눌림 구간, 자, 이 삼만 원을 찍고 나서 이 눌림 구간을 다지고 있는 전형적인 상승 전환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흐름은 흔히 말하는 다시 날아갈 준비를 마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주가가 약 이만 팔천 원 선이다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한 번만 강한 캔들로 올라와 준다면 무난하게 삼만 오천 원 정도까지 이 구간까지는 하반기 내에 도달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삼성전자와 함께 담아갈 장비주는 어떤 것을 볼까? 이렇게 고민 중이셨다면 이 원익 아이피에스를 올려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앞서 살펴본 원익 아이피에스와 함께 가져갈 두 번째 기업, 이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사실 일 분기까지만 해도 시장에서는 기대가 꽤 컸죠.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이 분기에는 실적이 확 좋아질 거다 이런 이야기를 자신 있게 내놓긴 했었는데요. 자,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소리가 사라졌죠. 왜일까요? 예상 밖의 변수들이 줄줄이 터져나왔기 때문이죠. 자, 미국의 기본 관세 부과 이슈, 그리고 중동 지역의 전쟁 우려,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 최대 고객인 애플의 부진까지 이 삼성전자를 둘러싼 외부 환경이 갑자기 깜깜해진 거죠. 여기에 또 하나, 이 에이치비엠 쓰리의 이 십이 단 공급사 선정 이슈도 삼성전자에게는 부담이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이어서 두 번째 파트너로 이 마이크론을 선택을 하면서 삼성은 자연스럽게 한 발 물러나는 그림이 그려졌는데요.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주가가 좀 눌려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하지만 올 하반기부터는 다시 긍정적인 신호들이 하나둘씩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진짜 삼성전자도 다시 시동을 걸어야 할 타이밍이라는 거죠. 그 흐름을 이어서 자세히 한번 보면, 자, 지금은 이 분기를 통과하고 있는 시점인데요. 그동안 날씨로 치면은 먼발치에서 흐림과 갬, 이게 반복되는 흐름이었는데 이제는 하늘이 완전히 열릴지 아니면 다시 비가 올지 가늠해야 되는 타이밍이겠죠. 그 기준선이 되는 거는 바로 마이크론입니다. 자, 최근에 실적 발표에서 기대치를 훌쩍 넘기는 깜짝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삼성전자는 어땠죠? 아직은 맑음 전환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이번 분기 실적만 놓고 보면은 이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단어를 쓰기엔 좀 무리가 있었죠. 무엇보다 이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 공급 확대가 제한적이고요. 파운드리 고객사 확보도 여전히 고민거리로 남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의 현황은 아직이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고요. 게다가 이월에 출시된 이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도 전 세계 소비 심리 둔화 영향을 피해가지는 못한 모습인데요. 판매량 자체가 예전 같은 흥행 분위기를 타지 못하면서 이번 분위기에 대한 기대감도 자연스럽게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이 분기 잠정 실적 공개됐죠. 연결 기준으로 매출은 약 칠십사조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사조 육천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해 거의 비슷한 수준이긴 했어요. 자, 그런데 영업이익은 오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면서 체감 충격이 꽤 컸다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미 시장에서는 이번 이 분기를 저점 통과 시기로 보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삼 분기부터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포인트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선은 갤럭시 폴더블 신제품이 곧 출시될 예정이고요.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 공급이 본격 확대되면서 고부가 메모리 수요가 빠르게 회복될 가능성이 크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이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십 나노 육 세대 디램 양산에 돌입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이 기술 주도권 경쟁에서도 다시 한번 우위를 노릴 수 있는 시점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은 이제 낮아진 기대치를 이미 반영한 이제 바닥 구간에서 다음 분기 실적 반등을 기다리는 이 정지선에 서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이 눌림이 상승 전환을 위한 예열이었다라고 확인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자, 이 삼성전자 차트 한번 볼게요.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칠월에 팔만 팔천 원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그 이후에 낙폭이 꽤 컸습니다. 자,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오만 원대 오면 사야지라고 말씀을 하시다가도 정작 그 구간까지 떨어지니까 삼전 끝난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되려 그때가 기회였다고 저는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다시 그 가격대가 왔을 때도 마찬가지였죠. 결국에 지금 삼성전자가 육만 육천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차트를 보시면은 지난 삼월 때 고점은 이미 넘어선 상태죠. 무엇보다 최근 흐름에서 눈에 띄는 거는 육만 오천 원 아래로는 쉽게 밀리지 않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십일선 밑으로 내려가지 않으면서 단단하게 버티는 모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거래량도 눈에 띄게 살아났죠. 한동안 이탈했던 외인의 수급들도 서서히 돌아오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실제로 최근 일주일간 외국인이 꾸준히 순매수 나서고 있는 모습도 확인이 됐습니다. 자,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지금 어떤 종목을 포트에 넣어야 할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 삼성전자가 여전히 유효한 선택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드디어 일 위 기업 앞두고 있는데요. 일 위 기업 공개 앞서서 아직도 경제연구소 채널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계속해서 텔레그램 톡방에 많은 정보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드리는 탑픽들 그리고 종목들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톡방에 넘어오셔서 관련 정보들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톡방에 넘어오실 수 있는 방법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 또는 댓글 통해서 링크로 넘어오시면 되니까요. 그때 함께 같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망의 일 위 종목 보겠습니다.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요. 자, 지금 반도체 대장주는 삼성전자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상승 탄력만을 놓고 보면은 최근 몇 달 사이에 이 진짜 분위기를 주도한 거는 이 하이닉스였습니다. 자, 올 상반기만 보더라고 하더라도 삼성전자가 조금 무겁게 움직이는 사이에 하이닉스는 말 그대로 계단식 상승 흐름을 보여줬거든요. 주가가 쉬었다가 가더라도 매번 그 전고점을 돌파해주면서 전체 차트를 아주 예쁘게 만들어줬죠. 여기에 최근 발표된 에이치비엠 쓰리 수율 안정화 소식도 큰 힘이 됐죠. 에이아이 서버 수요가 점점 커지는 상황에서 에이치비엠 기술을 누가 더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느냐가 곧 에이아이의 패권 경쟁의 핵심 변수이기도 하거든요. 이 하이닉스가 이 시장에서 이미 기술력으로 인정받은 상태고요. 최근에는 엔비디아와의 파트너십도 더욱 견고해졌다는 신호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기준으로 실적이 발표가 됐죠. 자, 이번에 매출 이십조 원, 영업이익 구조 원으로 독주체제를 공고히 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일 개월 내 보고서를 낸 증권사 전망치를 집계한 결과를 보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분기 매출액이 이십조 육천백육십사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구조 이백이십이억 원을 올릴 것으로 예상됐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영업이익은 육십오 퍼센트나 증가하면서 역대 분기 최대 실적을 기록을 하게 됩니다. 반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지난 십사일에 발간한 보고서에서는 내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쓰리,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미국 고객사들의 수요가 꺾임없이 강력하게 이어질 것이라고 의견을 내놨죠. 목표 주가는 삼십육만 원으로 제시를 했고요. 이십이일 종가 대비해서 약 삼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거를 분석을 했습니다. 자, 이런 이슈만 본다고 하더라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반도체 일 위 기업으로 선정될 수 있는 이유가 납득이 가시죠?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차트 한번 보고 갈게요. 자, 기관 수급 물론이고 외국인 자금까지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요. 자, 실제로 최근 들어서 이 거래량 동반한 양봉까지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었고요. 자, 기술적으로 보면은 지금 주가가 이십육만 원 후반대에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구간은 고점을 찍어주고 잠시 이제 휴식하는 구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이 삼십만 육천오백 원 고점 찍어줬는데 단기 급등 피로감을 잠깐 덜어내고 있는 것 같고요. 자, 드디어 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증권사, 증권사 이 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 구조 이백이십이억 원, 그리고 HBM 경쟁력으로 글로벌 메모리 시장 재편, 전자업계 독주 체제 가속 주목, 그리고 삼성 메모리 반등 지속 및 HBM 품질 테스트 통과 관건, 이렇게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하반기 실적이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을 하면은 삼십만 원 돌파는 물론 이 삼십칠만 원까지 임박하는 새로운 신고가 흐름까지도 열릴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세 종목, 원익 아이피에스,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이 자체로도 강력한 포트가 될 수 있는 이 라인업이지만 지금 같은 반도체 업황 회복기에는 더더욱 강하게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반도체 관련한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제가 계속해서 반도체 주들 올릴 때 중복해서 올리기도 하고 이 에이에스 전략들도 제가 채널에 올려드리도록 하려고 하니까요. 채널 구독하시고 많은 도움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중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구독자분들만이 누릴 수 있는 혜택 꼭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